아까 저 맥 이십오 갖고 와봐.
저 맛없는 맥이십오 년.
아,
맥관문.
맥관문입니다. 이박
아, 관, 어, 저,
맥관문.
이 박사님.
안 마셔도 되는데.
야.
<laughs>
아,
아니 박사님이 블렌딩 하셨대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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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렌딩한 술입니다.
나 안 마셔도 되는데?
우리 이박 이 박사님 깜짝 놀라셔.
나도 맛보자. 괜찮다는데? 사람들? 사람들이 괜찮다는데?
이거 이거 요즘 평이 갈려.
자, 제가 막 먹고 깜짝 놀랄 것 같아, 진짜.
이거
욕할, 욕, 욕 나올지도 모르겠다.
욕하도 욕나도 인정해줘야지.
깜짝 놀랄 수도 있겠다.
우리도 까는데 우리도 뭐 어, 해야지.
아 그럼 먹고 판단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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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 괜찮다.
맛으로서 판단받겠습니다.
어, 야.
아, 전 맛으로 판단받을게요.
야.
향은 별로예요.
아, 향 좋네.
향 좋다니까. 향도 좋아졌어.
풀, 풀향 볼볼 나는 게.
보약 보약 냄새 나잖아. 보약향.
제가 야관문 잘 알거든요.
한의 한의사 한 한약방 냄새 나는 거야.
제가 야관문 진짜 잘 알거든요. 야관문 주도 담았어. 야관문이 남자한테 그렇게 좋아요.
그러면
야 이거 이거 아이덴티티로 만들면 작살 나겠다.
기똥 차졌다니까?
맛 괜찮다니까?
와, 이거, 이거 외국에 팔면은 대박인데?
괜찮아.
아니 맛 봐봐요.
먹어봐요.
맛 봐봐요.
이게 K 위스키야. 이게 K 위스키의 느낌이야 진짜.
쑥 위스키 있죠? 쑥 위스키.
쑥! 쑥! 맞아.
위스키를 쑥으로 만드는 이 맛이 나.
쑥! 먹어봐.
괜찮네?
괜찮다니까? 나도 놀랬어. 진짜 괜찮아졌어.
어, 너무 좋다.
괜찮아.
지금 이 등이래, 이 등. 오늘 이 등. 요거 밑에
진짜 아니
어, 나 이 등이다.
이 등이다, 이
나
아니
등이다, 이 등.
이 등 인정.
구독자
이 등,
나도 나도.
여러분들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 괜찮아졌어 맛이.
이 등이다. 이 등이래, 이 등.
뭐지? 이거 안정화된 거야?
괜찮아졌죠? 아니야.
요거, 요거 저 외국에 팔잖아요. 대박 나겠다, 요거, 요거.
아, 진짜 괜찮죠?
어.
아니 근데 진짜 이게 K 느낌이 제대로라. K 위스키 느낌이.
진짜.
안 튀네?
안 튀어.
어, 너무 맛있네.
안 튀어.
음,
이 등, 이 등, 이
아
맛있네.
등 인정.
진짜로 이거 우리 아빠도 먹고 야 이거 맛있는데 이러는 거야.
어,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어,
어,
어 진짜.
괜찮아.
완전 쑥위스키, 쑥위스키.
인정, 인정. 그때는 완전 개판이었는데.
그러니까 괜찮잖아.
이거 어떻게 이러지?
대박이다.
이거 괜찮죠?
괜찮죠? 아니 진짜 괜찮죠?
음.
내가 좀 알 것 같아. 블렌딩을 좀 알 것 같아.
와, 블렌딩.
어 아니야 진짜로. 내가 블렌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알 것 같아.
쑥을 써야 되네, 쑥.
아니 내 블렌딩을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이게 지금 쑥이랑 대추랑 쑥, 대추, 레몬 들어간 거야.
아니 이게 맥켈란 비싼 거 다 들어갔어.
아니 뭘 아니야 넘버 식스랑 맥 십이밖에 안 들어갔어.
그래.
아 진짜?
어.
어, 괜찮다.
어, 맛있다.
아니 맛이 괜찮다니까요 진짜로.
이거 해외 그 출품하면은 상위권이야, 상위권.
음.
어, 이거 한국에서 만들어서 K 위스키 하잖아.
아 진짜로 진짜 괜찮아졌어. 줘봐요. 진짜 괜찮죠?
어,
와, 향과 맛이 자극적이지 않네?
맛있지? 자극적이진 않잖아.
어,
<laughs> 구독자 여러분 진짜로 이거를 최근에 먹어본 사람들이 다 괜찮다고 그래요.
좋은 것 같아.
괜찮아.
어, 그러니까.
어, 괜찮아, 괜찮아.
나름 매력이 있어. 이 특유의 어떤
아니 인정, 인정. 아니 맛있어.
어.
맛있어.
인정, 인정 들어갑니다.
예, 아 인정하면 인정해야지.
어, 이거 갑자기 인정.
어, 인정.
아, 아까 라프 삼십 아니고.
대박.
맛이 왜 이래?
그러니까 맛, 맛 생각이 갔어.
<laughs> 맛이 난 이 맛을 알아. 이 맛이 이게 정답이야. 이게 원래 이 맛이야. 예, 인정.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레시피 기억이 안 나요.
난 요거보다 인정.
맥칼란 인정.
<laughs> 어? 레어캐스크보다 맛있어.
아, 온갖 잡맥들, 잡맥들 넣고 그다음에 야관문을 좀 넣었답니다.
어, 나는 괜찮아. 인정.
그 거기에 뭐 약간 더 뭐 레몬도 조금 넣고 에센스 조금 첨가했는데 되게 괜찮네요.
아, 괜찮네.
되게 괜찮네요. 블렌딩의 천재가 방금 나왔습니다. 블렌딩의 천재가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또 요리 요리사였잖아 내가.
음.
아, 근데 향도 좋아.
향 좋다니까?
어, 향도 되게 좋다.
향 기가 막히게 잡았다니까?
이거 해외 가서 blending tasting 하면은 야 이거 오늘 특별상 받아.
맛있다고 할 거야. 어 진짜.
특별상.
이게 솔향이 나.
어 그니까 이게 위스키라고 이럴걸? 진짜?
솔향, 솔향.
그러니까 그래.
솔향, 어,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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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냄새.
쑥, 그게 쑥이야, 쑥. 근데 외국 놈들이 이걸 몰라.
솔향이 나.
이 냄새를 몰라.
응. 그러니까 K인 거야.
뭔가 뭔가 건강하고 오리엔탈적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K 위스키가 되는 거야 이게.
음.
최근에 이걸 와서 먹어본 사람들이 자꾸 이게 생각난대.
괜찮은데?
이게 생각난대 이 맛이.
아니 근데 이게 자극적인 쑥의 그 진한 그게 아니라 좀 은은한 게 있어.
아니야. 그 느낌이 아니야.
깔려있네. 어, 그러니까 깔려있네.
잔잔하면서 잠식되는 듯한 그런 맛이 나잖아.
아, 내가 쌍욕 하고 싶은데 박사님한테 네가 뭐 만든데 하는데 오 씨 괜찮네.
야, 괜찮잖아. <laughs>
<laughs> 나 놀랬다. 나 지금 깜짝 놀랬다.
아니 나도 이걸 맨날 벌주로 주는데 사람들이 괜찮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이게 괜찮다고 먹었는데 괜찮은 거야.
아, 나 지금 괜찮아. 알코올 부즈 일도 없고
일도 없어요. 알코올 부즈 일도 없어.
보세요.
지금 색깔 좋고 이게 블렌딩, 이게 블렌딩이거든.
진짜 이게 블렌딩인 거야. <laughs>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게
이게 바로 자연의 산물. 얻어 걸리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안돼 안돼 안돼.
해야 돼.
근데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적도 없는 위스키 맛 향이 올라온다.
특이하죠? 그러니까 우리 아빠도 그 얘기했어.
특이야.
태어나서 이런 맛 처음 먹어본다고.
아, 그러니까 진짜
아니 뭔가 건강해질 것 같던데?
어른들이 좋아해.
어.
일단 어른들이 좋아해.
약간 그 쌍화탕이나 박카스 많이 먹으면 먹을 그 향이 나네.
근데 그게 과하면 싫거든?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니까.
어, 그 느낌이 아니야.
타임, 타임을 말린 타임을 되게 많이 넣은 맛이 나.
응. 아, 그럴 수 있어.
타임차, 타임.
야, 이거 저기 은퇴는 밥 달간을 초빙해가지고
응.
밥 달가노?
먹여야 되겠네. <laughs> 밥 달간을 들고 초빙해서 먹여야 되겠네.
아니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걸 내가 다시 만들 수가 없어.
<laughs> 맞아, 두 번이었어.
이게 두 번 만들 수가 없어. 그게 문제야. 또다시 이 맛을 낼 수 있으면 내가 괜찮은데.
아니 근데 그렇게 이야기는 우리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너무 맛있어, 너무.
어.
자극적인데 자극적인 맛이 없다.
어, 그러니까 이게 자극적인데 자극적이지 않아.
요거 외국인들한테
아,
아,
먹히겠는데?
먹혀요. 이거 무조건 먹혀요.
먹히죠. 이거 먹이죠, 먹히죠.
이거 무조건 먹혀요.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런 맛의 위스키가 없어.
이거는 없어. 이런 맛이 없어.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뻥이 아니라 이거 먹으시면은 위스키도 먹는 사람들이 이거 먹고 다 괜찮다고 그래요.
사십일 퍼센트.
아니, 나 쌍욕 하려고 했는데
어.
응.
쑥 들어갔다.
어, 갑자기, 갑자기 얘가 스뱅이의 어깨를 같이
괜찮지?
<laughs> 어, 나도 나 지금 그러다.
그, 어, 부비네. 오, 괜찮아, 괜찮아.
사실 얘는 존재감이 없어졌고 얘는 진짜 진짜
어, 얘, 얘
아니 근데
얘, 얘 보내서
보내라, 보내라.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튀고 맛이 되게 안정이 돼 있지?
안, 안정화돼 있어.
되게 아, 잔잔하게. 사마롤리 형도 이런 식으로 하다 나온 거야. 내가 봤을 때 그 형 무슨 그게 있어. 조미료가. 내가 봤을 때.
사마롤리 형은 내가 봤을 때 약을 태웠어.